치죠. 자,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자, 제가 있습니다, 여기에. 자, 그럼 제가 레벨을 올려요. 자, 그럼 레벨을 올릴수록 특성이 해금됩니다. 자, 그러면 자, 제가 이제 나가서 싸우기 위한 장비를 받아요. 뭐 모자도 받고, 칼도 받고, 방패도 받고, 갑옷도 받고. 자, 특성이 이렇게 해금이 돼야 되거든요. 이게 정상인데 지금 피닉스랑 지금 대학하는 제가 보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있어요. 근데 저는 팔다리가 없어요. 장애인이에요. 그러면 레벨을 올려요. 특성이 해금됩니다. 팔을 하나 받아서 붙여요. <laughs> 또 레벨을 올려요. 팔을 한 짝 더 받아서 붙여요. 레벨 다리도 받아서 붙여요. 그렇게 십오 레벨을 찍으면 드디어 정상인으로 활동할 수 있어요. <laughs> 요즘 나오는 사령관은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진짜 기본적으로 약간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특성을 해금할수록 그 장애가 고쳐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일 인분을 하고 그 일 인분에서 점점 플러스로 강화가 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모자란 애를 하나씩 고쳐주는 느낌의 사령관들이 요즘 특성 나오는 거 보면은 좀 그러네요.
Forces have met the
왜 그러지 진짜?
Quickly.